하얀 제복을 입은 늠름한 모습의 해군사관학교 생도들이 시청 대회의실에 들어섭니다. 연안 실습차 인천항에 입항한 해사생도단이 송영길 인천시장과 만남을 갖기 위해 시청을 찾은 것입니다. 이날 생도들과 만남을 가진 송영길 인천시장은 인천시정 홍보에 이어 벽을 문으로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해 대한민국 미래 해군을 이끌어갈 젊은 세대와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송 시장은 특강에서 인천 상륙작전과 러일전쟁 등 전쟁 역사 속 인천의 군사안보적 입지를 보여주고 바다가 경시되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바다와 해군의 중요성에 대해 말했습니다. 또한 송 시장은 이 시대에 인천이 경제적으로 가지는 역할에 대해 알리며 생도들이 국제적 시각과 정치 경제적 역량을 키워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나가는 리더로 성장하길 응원했습니다.
우리 해군 사관생도 여러분들께서 우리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는 아, 대한민국 해군의 장교로서 아, 여러 가지 국제적인 시각을 가지고 역사를 깊이 공부하고 아, 주변의 우리 동북아의 정세와 공부해서 정말 뛰어난 그런 아, 우리 해군의 리더로 성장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고, 우리 인천은 항상 해군과 친화적인 아, 그런 도시이고 여러분을 사랑하고.
미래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게 될 해군사관학교 생도들. 그들의 이번 인천 방문이 대한민국 해양안보의 가장 중요한 지역인 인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됐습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